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은 어, 콩잎, 이제 이게 콩잎이 어, 언제 따서 어, 소금에 염장을 해놨냐 그러면 그 칠, 팔월 정도 될 거예요. 이거는 아주 노랗게 떡잎이 된 그 콩잎이 아니라 여름에 칠, 팔월 달에 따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두 시간을 어, 물에 어, 흐르는 물에 담궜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생겼냐, 어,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시죠? 이게, 어, 여름에 딴 거라서 아주, 어, 그 세지가 않았어요. 세지 않아서. 그리고 요렇게 또 파란 것도 있어요. 이거는 더 여린 거. 그래서 이제 같이 담을 거예요. 이거는 더 여린 거 따서 염장해 놓은 거고, 이거는 약간, 어, 한 이 주 정도 지난 거를 또, 음, 했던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놓고 흐르는 물에, 이거 흐트리면 안 돼요. 왜냐면 요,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흐트러지지 않게 요렇게 담궈서 하나씩 이렇게 제껴가면서 씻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를, 어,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한 장 한 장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왜냐면 흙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콩잎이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그러니까 아주 이제 가을에, 늦가을에 콩잎을 따면 뻣뻣해요. 그래서 삶으셔야 돼. 지금, 어, 재래시장 가면 팔거든요. 그거는 함부로 삶으셔야 돼. 근데 이거는 이제 너무 세지 않는 거, 좀 부드러운 거를 해놨기 때문에, 음, 이거를 삶아버리면 너무 흐물흐물해요. 그래서, 어, 여름에 준비해 놓은 거 있으니까, 어, 입맛 없으신, 음, 분들, 어, 말씀하시면 많지는 않으니까.
근데 날콩잎은 드셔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날콩잎은 아무리 해도 그 날 비린내가 약간씩 나요. 근데 이제 이렇게 염장해 놓은 거는, 어, 비린내는 없어요. 근데 비린내를 또 자, 잡으려면 또 들어가는 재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음, 양념하면서 그거는, 어, 보이도록 하고요. 일단 씻는 게 안건이에요. 그래서 이게 양이 꽤 많아요. 자, 여기 들어가는 양념은요, 양배추 하나를 갈아서 넣을 거예요. 양배추를 넣고, 어, 콩잎을 담으면 맛도 좋고 또 신선하고, 그리고, 어, 그 콩잎의 비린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갈 거니까, 그래서, 그래서 물로 헹구러 갑니다. 요 채수물, 이제 채수를 가지고 양배추를 갈아야 돼요. 채수는 파, 어, 파뿌리, 양파 이렇게 사과 놓고, 그리고, 어, 미역, 다시마, 그리고 표고버섯. 아주 곱게 갈아야 돼요. 곱게. 자, 어디지? 채수가, 어, 요걸로, 요걸로 네 개. 네 개 간 게 양배추 하나 이렇게 넣었죠. 그래서 아주 곱게 갈아야 돼요. 곱게 갈고, 그리고 여기에 액젓 두 개만 넣을게요. 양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매실 하나, 설탕 대신 넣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소주, 소주는 어, 삼분의 일. 저게 양이 많기 때문에 삼분의 일. 그리고 생강, 그리고 마늘 넣고 간을 봐야 됩니다. 아, 채소는 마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간을 봐야 돼요. 이제 콩잎이 간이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다 빼버렸으니까. 여기서 간이 약간 삼삼하면요, 이제 소금을, 이제 액젓은 안 들어가도 되고요. 소금을 이 정도 넣고, 근데 양이 많아서 채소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게 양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채소를 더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과, 그리고 양파 껍질, 그리고 표고버섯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채소, 채소를 마저 좀 넣어야 돼요. 이게 양이 작아서 저걸 다 하려면. 그리고 고추씨도 들어가 있고요. 안 들어간 게 있죠? 물엿이 안 들어갔잖아요. 이제 물엿만 넣고 고춧가루만 넣으면 돼요. 통깨하고 고춧가루만 넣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물엿은 이게 십 킬로그램짜리니까 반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백 정도 되네요. 이게 어, 네 근 정도 돼요. 네 근. 그리고 여기에 통깨 좋습니다.
네, 그 양배추의 음, 향이 그냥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좀 두고요. 이제 고춧가루가 좀 불으라고 했습니다. 그 채 대신 그래서 파를 넣고 조금 남기고요. 너무 과해도 안 되니까. 그래서 다시 양념을 합니다. 두 장씩. 근데 이건 너무 싱거워도 맛이 없어요. 왜냐면 이건 장아찌 겸 김치이기 때문에 너무 삼삼하면 음, 밥하고 드시기에 맛이 없어요. 약간 짭조름합니다. 밥하고 드시긴 딱 좋을 만큼 짭조름합니다. 이렇게 끝났어요. 조금일 줄 알았더니 상당히 많네요. 그죠? 아, 이게 몇 시간 걸렸어요? 하루 종일 걸렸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콩잎. 콩잎을 된장에다가 해도 맛있지만 이렇게 깻잎 양념을 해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과하지 않게 양념이 과하면 어, 맛이 덜해요. 그 깻잎의 향도 어, 야, 양념을 많이 하면 안 되고 콩잎도 마찬가지예요. 깻잎과 콩잎은 과하면 그 향을 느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 장 건너 두 장 이렇게 이렇게 간이 배도 요것도 간이 안 배 있어도 맛있어요. 응? 요렇게.
밥하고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양배추 갈아 놓은 거잖아요. 양배추 갈아 놓기 때문에 아주, 음, 신선하면서도 굉장히 맛있어요. 요렇게. 근데 이게 콩잎이 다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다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칠 수도 없고요. 그래서 꼭 드셔야 되겠다는 분, 꼭 이거 아니면, 음, 아주 큰일을 알겠다 하는 분만, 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콩잎을 드셔보셨던 분들이 드셔야 돼요. 콩잎은 왜냐면 여름에 콩잎은 약간 비린맛이 있고요. 콩의 비린맛. 근데 요 지금 콩잎은 비린맛은 없습니다. 삭힌 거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요렇게 파란 색깔은 하나도 질기지 않아요. 왜냐면 그 노랗게 단풍이 들 때 담, 이게 삭혀놓던 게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팔월에 담는 게 있어요. 약간 노란 색깔. 그건 약간 그래도, 어, 아무런, 음, 질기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네요. 음, 이렇게 콩잎을 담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시, 지금 시장에 가시면, 재래시장 가시면 노란색, 아주 노랗게 단풍 든 콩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어, 요만큼씩에 오천 원씩 하더라고요. 굉장히 비싸요. 근데 그거 세 묶음 정도 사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음, 그거를 끓이세요. 삶는다는 얘기죠. 약, 한번 삶아서 양념을 이렇게 하시면 아주 부드러워집니다. 이거는 단풍이 아니기 때문에 삶지는 않았어요. 그 대신 뜨거운 물로 이제 그 소금물을 뺀 겁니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